박근혜 대통령은 최순실 씨가 소개한 것으로 보이는 회사에 이권을 챙겨주기 위해 대기업을 집요하게 압박했습니다. 특히 어떤 경우에는 KT에 청탁했다가 안 되자 SKT에, 그것도 안 되자 포스코에 재차 요구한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강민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2015년 4월 박근혜 대통령은 안종범 청와대 수석에게 지시를 내립니다. KT가 피어링 포탈이라는 회사의 기술을 쓰게 하라는 겁니다. 피어링 포탈은 소프트웨어 개발업체로 연매출이 10억 원가량 되는 중소기업. 검찰 수사 기록에 따르면 안 전 수석은 대통령 지시를 받자마자 이 회사 대표 한모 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안 전 수석은 한 씨가 기다렸다는 듯이 전화를 받았다고 합니다. 비선 라인에 청탁이 있었다는 것을 짐작케 하는 대목입니다. 이후 안 전 수석은 KT 황창규 회장에게 전화를 걸어 이 회사를 소개했지만 계약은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검찰 조사에서 안 전 수석은 KT 청탁이 무산되자 박 대통령이 SKT에 부탁해 볼 것을 지시했다고 진술했습니다. 면세점 입점과 헬로비전 인수 등 현안이 있던 SKT는 이 회사에 수천만 원대 연구 용역을 제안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한모 씨는 안종범 수석에게 문자를 보내 20, 30억 원 수준의 계약을 기대한다며 한 번 더 힘써줄 것을 요청합니다. 하지만 SKT와의 사업이 잘 되지 않았고 안 전 수석은 이번에 포스코에 연락을 합니다. 이처럼 안 전 수석과 한 씨는 여러 차례에 걸쳐 도와달라, 돕겠다는 내용의 문자를 주고받았습니다. 청와대 수석이 한 중소기업의 해결사로 전락한 겁니다. 한 씨는 또 공공기관 직원의 인사 문제까지 청탁합니다.
그 말씀드린 임모 씨가 다른 부서로 발령이 났다고 합니다. 혹시 말씀해 주셨는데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인지 제가 폐가 되는 청을 드린 것인지 궁금해서 연락드립니다.
안 전 수석은 이 부탁도 충실히 이행했습니다.
다시 알아볼게요. 부탁은 해두었는데.
박 대통령은 최 씨의 딸 정유라 씨의 초등학교 동창 부모회사인 케이디코퍼레이션의 이권을 챙겨줄 때도 비슷한 행태를 보였습니다. 정호선 전 비서관의 검찰 진술에 따르면 최순실 씨는 케이디코퍼레이션이 로열 더치셀이라는 네덜란드 회사에 납품할 수 있도록 네덜란드 핵안보 정상회의에 참석하는 대통령에게 정 전 비서관을 통해 요구했습니다. 그 뒤 네덜란드 국왕이 한국을 방문할 때도 같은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 결국 이 회사는 대통령이 직접 챙긴 결과 현대차에서 10억 원대 계약을 따냈습니다. 검찰 조사 결과 최순실 씨는 케이디코퍼레이션 측으로부터 1,000만 원대 명품 가방과 현금 4천만 원을 대가로 받은 혐의가 드러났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얼마나 집요하게 최 씨 이권을 챙겼는지가 검찰의 수사 기록으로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뉴스타파 강민수입니다.